잊어버리세요.
미안합니다. 예, nice.
패스 죽이네요. 붙어요.
Ladies and
너 마음에 든다.
한 명 붙어요.
match has just
잘하셨어요.
패스 주셨어. Nice shot.
밥 안 먹고 나왔냐?
아, 패스 좋았어. 홈팀 number 8. Nice 택배. Forward.
너 마음에 든다.
바로 그거예요.
Nice 킥.
한 명 붙어요.
사랑한다, 자식.
같이 올라가요. Good shot, nice예요.
잘했어. 아, 잘 쳤는데.
멋있었어요.
자, 잊어. Away team number 11.
죽고 싶냐?
자, 신경 쓸 거 없어.
Nice 킥. 패스 좋았어요.
한 명.
올라가요.
끝나고 밥 먹을래?
제가 올라가요.
왜
잘하셨어요. 붙어요.
제껴 제껴!
킬패스. 다 올라가세요. 패스 끝내줬어요.
한 명 올라가.
올라가요.
잘했어.
패스 주셨어.
죄송합니다.
야, 패스 좋았어. 아, 택배 감사. Number 6. 오, 좋아.
잘했어.
Nice 좋았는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껴 제껴! 제껴 제껴!
멋있었어요.
Nice kick. 바로 그거야. 마무리.
끝나고 밥 먹을래?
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
Nice kick.
제끼세요. 멋있었어요. 공 잡아요.
사랑한다, 자식.
알아서 하세요.
Nice 수비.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
그렇지.
잘 잘랐어.
잘했어.
수비 벌려.
저기, 고맙습니다. 한 명 올라가요.
사랑한다, 자식.
같은 편 좀 봐라.
놔두세요.
그렇죠.
패스 감사합니다.
Nice kick.
공 잡아요.
Nice 택배. 좋아. Nice 패스. 홈팀. 오, 패스 끝내줬어.
잘했어요.
야, 패스 좋았어.
그냥 제껴요.
킥 좋아.
바로 그거 잡아요.
죄송합니다.
예, 사랑한다, 자식.
자, 잊어.
아, 잘하셨어요.
하, 좋아.
이게 아닌데.
자, 신경 쓸 거 없어.
밥 안 먹고 나왔냐?
자, 신경 쓸 거 없어.
잘 쳤어. Nice예요. 바짝 붙어요.
죄송합니다.
좋아, 좋아.
너 제법이구나?
Nice 패스.
얻습니다.
Nice예요. 공 잡아요.
Nice
Good 제끼세요.
아, 이게 아닌데.
잘했어.
패스 끝내줬어요. 패스 끝내줬어요.
아, 이게 아닌데.
그렇죠.
Assist. 아, 아깝다. Away team. Number 12. Midfielder.
Nice 바짝 붙어요.
사랑한다, 자식.
제끼세요.
그거야.
잘하셨어요.
제껴, 제껴!
제가 할게요.
Good shot.
공 잡아요. 그렇죠.
아, 잘한다.
밀지 말라고.
제가 할게요.
좋아, 좋아요.
저기 고맙습니다.
붙어요. 잘해.
자, 잊어.
끝나고 밥 먹을래?
너 제법이구나?
홈팀.
자리 잡아요.
공격권 계속합니다.
좋아, 좋아요.
오, 좋아. Nice shot. Good shot. 하, 좋아.
알아서 하세요.
홈팀.
멋있었어요.
Number 10.
멋있었어요. 알아서 하세요.
Good shot.
잘하셨어요.
너 마음에 든다.
미안합니다.
사랑한다, 자식.
아, 잘 쳤는데.
사랑한다, 자식.
아, 잘 쳤는데. Number 11.
말 시키지 마라.
양팀 동점 상황에서 전반전 종료됩니다.
네, 잘 쳤는데.
미안합니다.
알아서 하세요.
Nice. Good shot.
미안합니다. Second half.
자리 잡아요.
사랑한다, 자식.
홈팀. Away team.
Nice.
Number 12.
다 비켜 이것들아.
잘하셨어요.
Midfielder. 아, 좋아.
공 잡아요.
Nice cut.
그렇죠.
볼 선언됩니다.
패스 좋았어요.
한 명 올라가요.
Away 팀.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
패스 끝내줬어요.
그냥 제껴요.
마무리.
공 잡아요.
나이스!
패스 좋아.
잘하셨어요.
괜찮아, 괜찮아.
너 마음에 든다.
아,
이게 아닌데.
괜찮아, 괜찮아.
Nice 키.
자, 잊어.
Away 팀.
잘했어요.
11.
미안합니다.
공 잡아요.
공 잡아요.
저기 고맙습니다.
너 마음에 든다.
야, 패스 좋았어.
아, 알아서 하세요.
이게 아닌데.
Nice 택배.
제껴 제껴!
Nice 택배.
알아서 하세요. 너 마음에 든다.
아, 이게 아닌데.
그렇죠. 아, 좋았는데.
그렇죠.
아, 아깝다.
Assist.
Good shot.
아깝.
Away 팀. Number 5.
아, 잘 쳤는데.
Nice 택배.
붙어요.
야, 패스 좋았어.
너 마음에 든다.
바짝 붙어요.
자, 잊어.
패스 끝내줬어요.
제껴 제껴!
저기요, 잘하셨어요.
그래, 바로 그거야.
바로 그거예요.
발 넣지 말라고. Nice 킥.
자, 신경 쓸 거 없어.
끝나고 밥 먹을래?
Nice예요. 제가 할게요. 바로 그거예요.
한 명 올라가요.
달려요.
공
잡아요.
바로 그거야. 사랑한다, 자식. 너 마음에 든다.
한 명 붙어요.
Nice shot.
야, 택배 간다.
좋았는데.
Nice 택배.
왜 잘 쳤는데.
홈팀.
Nice예요.
Number 8.
밥 안 먹고 나왔냐?
미안합니다.
Forward.
그렇죠.
알아서 하세요.
Nice예요.
죄송합니다.
아, nice shot.
이게 아닌데.
죄송합니다.
바로 그거예요.
Away 팀.
Nice shot. 죄송합니다.
Number 11.
아, Nice 키.
이게 아닌데. 붙어요.
패스 끝내줬어요.
미안합니다.
알아서 하세요.
Nice예요.
그냥 제껴요.
그렇죠. 아,
미안합니다.
이게 아닌데.
패스 바짝 붙어요.
감사합니다.
Number 11.
자리 잡아요.
그렇지, 그렇게.
잘하셨어요. 붙어요.
수비
그래, 바로 그거야.
어쩔 수 없었던 운명이야.
나이스 알아서 하세요.
미안합니다.
나이스 킥.
그렇죠.
미안합니다.
그냥 제껴요.
나이스예요. 제 볼이에요. 좋아요.